아, 이게 남자 거구나. 아, 편하겠다.
아, 풀기 편하겠다고. 아, 열기 편하겠다고.
이렇게 굳이 굳이 막 이렇게 안 하고.
남자친구 속옷에 대한 로망이 혹시 있는지.
이렇게 라인이 드러난
딱 붙는 거.
평범한 속옷을 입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남자들은 속옷에 그렇게 집착을 하지 않아요.
굳이 이제 신경을 쓰게 된다면 제가 원하는 속옷은 있죠.
미래 남자친구를 위한 속옷 선물을 한번 골라볼 거예요.
Oh my god. <laughs> 예행 연습. 네.
여성 전문 속옷 사이트에서
네.
직접 보면서
홈페이지부터 다 뽑고 있어요. 아니, 아무것도 없는 되게 순백의 상태인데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딴딴.
일단 그 메뉴 한번 볼까요?
메뉴요?
브라, 팬티, 슬립.
슬립.
슬립은 뭐? 엣지.
엣지가 뭐죠?
아, 이거는 망사인가 봐. 그래서 이걸로 가려놨나 봐요.
몸이 되게 좋으시네요.
좋으시네요, 진짜.
아.
와, 그래? 이게 잠깐만. 시스루. 잠깐만. 아, 시스루네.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네.
아, 이런 게
Oh my god. 너무 적나라한데요, 이거?
그 약간 나풀나풀? 이런 느낌? 저는 근데 이런 게 좋아요.
아, 정말요?
네.
남자친구가 갑자기 이걸 딱 입고 나타나면
어떡해. 잠깐만, 내 남친이.
어흥 하면서.
이렇게 생겼어. 알죠? 이렇게 합성하면.
저 리본, 왕 리본
네, 와, 리본. 아, 이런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아, 진짜 처음 봐요, 근데.
네. 아, 잠시만, 진짜 실물로 있어.
아, 이게 엉덩이인데요?
네.
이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 코 부분이 약간
공간이 있네요, 이게.
아, 그래서 이걸 입으면 이렇게 얼굴이 튀어나오는.
아, 뭐 느낌을 한번 보실래요?
아, 네.
이런 느낌.
아!
이런 느낌.
아, 이거 뭐라고 표현이.
제가 해서 그렇지.
아, 아니요, 아, 좋았다고 이상한데.
모델.
이걸 딱 입고 나오면 계속 얘랑 저랑 눈이 마주칠 거 아니에요?
눈이 6개네. 눈이 6개가. <laughs> 육눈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제가 해서 그렇지.
아, 이런 느낌.
약간 시스루하게 가려주네. 그래서 더 야한가 봐요.
진짜 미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그럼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진짜.
아, 요 정도는 뭐. 네. 귀엽다.
홀터넥.
새 거를 가림으로써 여기가 더 돋보여.
아, 오케이. 버뮤다 삼각지대. 네. <laughs> 빠져나올 수 없게.
헤어나올 수가
그렇죠.
아, 이거 남자 거구나. 아, 편하겠다.
아, 풀기 편하겠다고. 아, 열기 편하겠다고.
이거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어디가 위에요, 아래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등.
아,
가슴. 근데 아, 네.
아니, 이거 무슨 미스코리아야?
어떻게 입는 거예요?
아, 이게 나 이거 무슨 그 가방 주머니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딱 밖에 들고 다니면 아무도 가방인 줄 알지 않을까요?
그쵸, 그쵸. 아, 이거.
밑에까지. 아, 한 벌 옷이네요, 한 벌 옷.
한번 입어보실래요?
저 입어볼까요? 이렇게 입는 거 맞아요?
트렌디하다.
이렇게 입는.
네.
이렇게 약간.
나 또 괜찮지 않아?
괜찮다. 약간 액세서리 같아요. 이렇게 밖에 입고 나가도 팬티인 거 모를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올인원이라고 하는군요, 이거.
올인원.
근데 속옷을 안 입으셨는데요? 안쪽에?
요새 여자분들 아이돌 보시면 이렇게 초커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아, 탄력성도 괜찮네.
그걸 보면 여자친구가 좀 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매력을 어필을 하는.
네. 그렇죠.
패션이 완성. <laughs>
그게 너무 이뻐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만큼 저희도 멋있게 보여야겠죠.
맞아요.
이거 진짜 대체 언제 입는 거죠? 본고에 땀 찰 것 같은데?
네, 동전 지갑인 줄 알았어.
심지어 M은 품절이에요.
품절이에요.
품절? 품절이요?
아, 어디서 봤는데 이런 걸?
사이즈가 작은가?
아! 야, 이걸로 막 가리자. 그게 그건가? 아이씨.
살다 살다 속옷을 입어보는 거 처음이야.
약간 부끄러울 수도 있는 얘기인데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속옷에 대해 얘기한다는 것도 건강한 거죠, 또.
건강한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죠, 그렇죠. 예. 여자친구라면 뭘 입어도.
아, 이거 한번 이벤트로 제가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가져가죠. <laughs> 제가 이제 맞아.
언젠가 쓸 일 있지 않을까? 사랑하는데 이거 한번 못 입어줘? 막 이러면서. 너 나 사랑하지 않아?
남자분들도 사랑하면 입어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그렇지만 난 그들을 사랑하지 않는걸?
잠깐만, 배 아파.